자, 아무튼 나 아까 어디서 죽었더라? 아저씨 뭐 하는 거예요? 아저씨 거기서 뭐해요? 설마 거기 갇힌 거예요? 지금 이 아저씨가 못 올라오는 거 같죠? 제 아저씨를 위해서 길을 놔드릴게요. 얘들아 올라와. 올라와. 올라오렴. 오, 올라오고 있죠? 얘들아, 내가 니를 살려준 거야. 아저씨, 저 아저씨 살려준 거라고요. 아저씨 고맙다는 말도 안 해요? 에? 고맙다는 말도 안 해? 야, 이 자식들아. 고맙다는 말 안 하냐? 아무튼 제가 구덩이에 빠진 아저씨, 뭐야? 저 뭐야? 지금 뭘 던진 거야? 아저씨 왜 자꾸 저렇게 노려보세요? 설마 아직도 삐진 거예요? 이건 또 뭐야?